여러분 반갑습니다. 욥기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처방 이전에 진단이 중요합니다. 어떤 의사가 제대로 진단도 하지 않고 성급하게 처방을 한다고 보십시오. 그 결과로 어떤 환자가 병이 더 깊어지고 후유증이 생긴다고 보십시오. 그거 누가 책임을 져야만 합니까? 여러분, 그것은 그 의사가 책임을 져야 할 일입니다. 의사는 무엇보다도 제대로 먼저 환자를 진찰해야만 합니다. 문진하는 것이죠. 어디가 아프십니까? 예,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증상이 있습니다. 이 환자는 자기가 아픈 것에 대해서 주관적 표현을 하기 때문에 의사는 문진을 하지만 정말 그 아픔이 그런 것인지를 이 진단 도구, 검사 도구를 통해서 확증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검사를 다 해보니까 이런 이런 어떤 이제 그 어떤 카테고리 유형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이런 질병입니다. 진단명을 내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진단명이 확실하면 사실은 처방은 그 진단명에 따른 이 어떤 이 매뉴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처방을 먼저 하기 전에 90% 이상은 제대로 된 이 검사를 하는 겁니다. 굉장히 신중해야 하고 또 주의 깊어야 하고 객관적으로 이 진단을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엘리바스가 지금 이 욥에게 막 뭔가를 쏟아냅니다. 근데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엘리바스는 이거 하나예요. 욥, 네가 지금 고생을 하고 있구나. 이 결과가 이 고난을 받고 있는데 인과응보의 신학에 의하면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죄의 결과인데 네가 고난 받는 거 보니까 너는 죄를 많이 지었구나, 이런 식입니다. 심지어 엘리바스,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엘리바스가 욥을 과거를 칭찬하지 않았습니까? 네가 어려운 사람도 잘 도와줬고 그 미련에서 그 어떤 사망으로 가는 자들을 네가 지혜롭게 훈계해서 그들을 잘 도와줬다. 그런데 지금 네가 이렇게 고난을 받고 보니 생각해 보니까 너 역시도 참 미련한 자이구나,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엘리바스는 오직 결과만을 놓고 과거를 다 유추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정말 근거가 있어야죠. 엘리바스가 욥을 정죄하려고 한다면 네가 과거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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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가 있어서 그런 결과 이런 징벌을 받는 거다, 이렇게 나와야 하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오직 결과만을 놓고 과거에 너는 이랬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앞으로 이렇게 해야 한다. 그러면 진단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이 처방 역시도 굉장히 욥에게 더 큰 상처를 안겨줄 수밖에 없다 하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욥기 5장 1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어제보다도 이 엘리바스의 욥을 향한 정죄의 톤이 더 강해집니다. 더 독해집니다.
너는 부르짖어 보라. 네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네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네가 마음껏 한번 부르짖어 봐라. 그러면 누가 대답해 줄 사람이 있겠느냐? 심지어 거룩한 자 중 누구라도 너에게 대답해 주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이 거룩한 자는 중은 이제 어떤 천사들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죠. 네가 어떤 영적인 이 천사나 또는 하나님께 너의 아픈 마음을 하소연해봐라. 하나님이 그거 거들떠나 볼 줄 아냐? 왜냐하면 너는 죄로 인해서 지금 이런 징벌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의 그런 어떤 말에 대해서 거들떠보지도 않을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여러분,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한다. 이것은 잠언적 용어입니다. 이 잠언의 규범적 지혜에 의하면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자, 그 자기 절제를 하지 못하는 자, 그 사람은 사망에 이르고 또 시기하는 자 역시도 멸망에 이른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누구에게 적용하고 있습니까? 욥에게 적용하고 있는 것이죠. 봐라, 욥, 너 3장에서 네가 <laughs> 지금 태어난 날을 후회하고 빛을 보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 고생하느니 내가 차라리 그때 태어나는 순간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막말을 네가 쏟아냈는데 그런 분노는 너를 죽음으로 이끌 것이다. 이렇게 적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엘리바스가. 또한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한다 하는 것은, 이 시기라고 하는 것은 비교의식과 피해의식이죠. 지금 엘리바스는 이 욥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는 과도한 피해의식을 가지고 있다. 네가 이 피해를 당한 것이 너의 잘못이 아니라고 네가 생각하는데 오히려 그런 생각은 너를 죽음으로 내몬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정말 엘리바스가 뭔가 옳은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이 말씀을 엉뚱하게 지금 적용해서 욥의 상처만을 더 깊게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이것은 이렇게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뿌리 내리는 어리석한 자를 봤다. 그러나 갑자기 내가 그 거주하는 집을 향해서 저주를 선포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정하는 겁니다. 지금 이 욥이 이 어떤 미련한 자인데 그가 여기에 이렇게 뿌리 내리고 살려고 하는데 지금 이 엘리바스가 그 욥을 향해서 지금 너에게 이 집은 영원하지 못할 것이다. 그런 저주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의 지금 엘리바스가 욥은 죄인이라고 하는 이 어떤 전제, 그 전제 하에서 정죄하는 용어입니다.
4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여러분, 어제도 마찬가지지만 어제는 사자 비유를 가지고 독한 말을 쏟아냈습니다. 그 사자와 사자 새끼들, 사자의 암사자. 여러분, 이것을 욥의 가정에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자 새끼들이 다 흩어지고 또 암사자도 도망가고 이런 것들은 지금 욥 네 아들들이 다 죽고 그리고 아내마저도 너를 이제 저주하지 않았는가, 그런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다. 너의 자녀들 다 죽었지 않았느냐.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었다. 너의 어떤 소산물들, 너의 재산들, 그 외국에서 온 대적들이 다 약탈해 가지 않았느냐. 그래서 아픈 곳을 오히려 더 지금 헤집고 더 정말 그 독하게 상처를 내고 있습니다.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이 재난이라고 하는 것, 이 고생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 발생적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티끌에서 그냥 자연 발생으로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흙에서 자연 발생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다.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사람이 태어날 때 고생 가운데 태어나는데 이것은 마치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불꽃은 이 저주가 내리는 것과 같은 것을 지금 형상화하고 또 상징화한 것입니다. 지금 욥 너의 고생이라고 하는 것이 땅에서 자연 발생적으로 이렇게 온 것이 아니라 마치 하늘에서 이 저주가 너에게 쏟아지듯이 너는 너의 죄에 대해서 징벌을 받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자기중심적으로 욥을 판단하면서 너가 좀 나와 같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8절을 보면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내가 만약에 너라면, 그리고 너가 정말 나라고 한다면 이제 나는 이렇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겠고 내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여러분, 좋은 말이지 않습니까? 이건 매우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욥에게 적용할 때는 욥 너 정말 뭐라도 한번 쥐어짜내가지고 네가 잘못한 거 한번 다 생각해내봐. 네가 이 고생하고 고난받는 것은 너의 죄 때문이니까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해. 이런 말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께 의탁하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액면으로는 틀린 말이 아니고 정말 이것은 모든 성도가 받아야 할 말임에도 불구하고 이 욥에게 정말 어떤 그 욥의 상황을 배려하지 않고 쏟아냈을 때 오히려 이 말은 욥에게 너무 허무한 얘기가 되고 또 욥을 이렇게 다시 회복시키는 그런 어떤 중요한 그런 말씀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그러면서 9절부터 16절까지는 엘리바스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매일 성경에서 성경 묵상하는 two question이 뭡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그리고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죠? 여러분, 여기 보면은 9절에서 16절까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엄청 찾을 수 있습니다. 9절을 보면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신다. 여러분, 이거 다 우리가 공감할 수 있고 또 받아들일 수 있는 말 아닙니까? 엘리바스가 지금 틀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신다. 우리 하나님께서 너무나 이 큰 일을 행하시고 그 큰 일을 우리가 다 알 수도 없다. 맞는 말입니다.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자연 만물을 주관하십니다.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 그래서 낮은 자를 하나님께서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 여러분, 이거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 걸까요? 욥, 너는 낮은 자다. 이 낮은 자는 죄 때문에 낮아진 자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면 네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 얘기하기 전에 지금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이거 역시도 맞는 얘기죠. 하나님께서 교활한 자 또는 교만한 자를 꺾으시죠. 근데 이것을 누구에게 적용시킵니까? 욥에게 적용시킵니다. 다시 말해서 욥, 너는 교활한 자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징벌을 받는 거다 하는 겁니다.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시는도다. 간교하게 자기가 지혜롭다고 거들먹거리는데 하나님께서 그 간교한 지혜를 파하신다는 것이죠. 그들은 낮에도 어둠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지혜가 없이 간교한 자들은 어둠 속에 다닐 수밖에 없다. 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누구에게 적용합니까? 욥에게 적용하는 것이죠. 네가 가지고 있는 이 어줍지 않은 작은 지혜를 가지고 너가 이렇게 너의 어떤 피해를 하소연하고 있는데 이것은 너가 이제 이 어떤 그 멸망으로 가는 길을 선택한 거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구출해 주신다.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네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이겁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맞는 얘기죠. 여러분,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다는 것은 이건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께서 아예 노타치하고 그냥 유기한다면, 내버려 둔다면 그것만큼 큰 저주는 없죠. 그래서 우리가 잘못할 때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치심으로써, 징계하심으로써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면 그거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좋은 일이죠. 자, 그런데 한 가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욥을 징계하신 것 맞습니까? 우리는 욥기 1, 2장을 읽어봤습니다. 욥기 1, 2장을 읽어봤을 때 절대 하나님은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징계하시는 게 아니라 사단이 먼저 싸움을 걸었습니다. 욥이 자기가 소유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 섬기는 겁니다. 그래? 그럼 소유를 한번 뺏어봐. 이렇게 된 겁니다. 아니, 하나님, 가죽은 가죽으로 대신하는 건데 그의 생명은 아직 살아있지 않습니까? 생명은 아직 건강하지 않습니까? 그래, 그러면 생명만 이제 놔두고 한번 그 욥의 몸도 건드려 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욥을 지금 욥의 죄에 대해서 징계하신 게 아니라 사단과의 이 어떤 싸움에서 하나님은 욥을 철저히 신뢰하며 또 하나님의 자신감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끌어갈 수 있는 역사적 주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자신감 속에서 지금 일어난 겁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불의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사단보다도 욥보다도 훨씬 더 멀리 바라보시며 그리고 모든 것을 통찰하시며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더 깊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신감 속에서 지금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신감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반드시 좋은 쪽으로 이끄실 만한 그 능력과 자신감이 하나님께 있었고 그것이 바로 욥을 향한 하나님의 신뢰였습니다. 이렇게 생겨난 여러분 고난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엘리바스는 야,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제 은혜로 죄 지은 자를 징계하시는 거야. 그래서 회개하면 다시 회복될 수 있어. 뭔가 맞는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욥에게 이 말씀은 하나도 적용되지 않는 그릇된 적용이기 때문에 욥에게는 허무한 얘기이고 욥의 상처만을 더 이제 깊게 하는 말씀입니다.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신다. 하나님이 상처를 치유한다는 거죠. 다 받을 수 있는 얘기입니다. 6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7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을 것이다. 다 좋은 얘기죠. 근데 여러분, 정말 욥이 정말 이 어떤 죄 때문에 이런 재앙을 받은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가 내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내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내 자손이 많아지며 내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미래 청사진까지 얘기합니다. 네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의탁한다면 잃었던 모든 것들 다 회복할 것이고 내 후손도 많아질 것이다. 이것도 사실은 이제 나중에 이 욥이 많이 하나님 앞에 받습니다. 근데 욥이 나중에 회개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사실 여러분 이거 나중에 제가 가서 말씀을 드릴 텐데 대부분 이것을 오해합니다. 욥이 자기가 이제 죄 지은 것이 없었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내가 죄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고 그 회개의 결과 하나님께서 이제 어떤 소유물을 다 다시 복원시켜 주시고 그리고 자녀들을 다시 생산케 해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욥이 회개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가 알지 못하고 떠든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욥이 과거에 어떤 지은 죄에 대해서 회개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알지 못하면서 내가 때로는 자기의 어떤 의로움을 드러내려고 내가 하나님 이렇게 의롭지 않습니까? 내가 이런 이제 징벌을 당할 만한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저는 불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알지 못하면서 자기가 그렇게 떠벌린 이야기들, 이것들 정말 하나님을 이제 제가 직접 뵙고 또 하나님 앞에서 서 보니 이런 모든 이야기들, 이것들이 너무나 후회스럽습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욥이 옛날에 내가 이런 어떤 윤리적 불의한 어떤 죄를 지어서 그것을 회개했다는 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다른 얘기입니다. 그런데 엘리바스는 지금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엘리바스는 네가 과거에 지은 어떤 잘못된 윤리적 또는 비도덕적 뭔가는 있을 텐데 그것을 짜내서 그것을 회개하면 너에게 이런 미래의 좋은 행복의 나라 청사진을 제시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한 10여 년 동안 한 두 번 정도 이 어지럼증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한 첫 번째는 전정신경염이었고 두 번째는 이석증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데 이 어지럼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전정신경염, 또 이석증, 또 메니에르, 이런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어지럼증으로 병원에 입원을 하면 MRI부터 찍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누는 거죠. 이 사람이 이 뇌혈관 질환 때문에 어지러운지 아니면 이 귀 평형기관 때문에 어지러운지. 그래서 MRI 상에서 이 뇌사진을 찍어서 문제가 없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이비인후과에 가가지고 많은 검사를 합니다. 근데 이것은 경우의 수를 줄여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뇌 질환이 아니다. 그러면 이비인후과 질환인데 그 중에서도 이 전정신경염은 이런 증상인데 뭐 이게 아니다. 그러면 또 이석증은 이런 증상, 이게 아니다. 그러면 이제 그 메니에르 이런 증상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 뭔가 하나 이렇게 좀 이 카테고리를 묶어서 아 그러면 이 사람은 이런 여러 가지 검사를 해보니까 이제 전정신경염이다, 이석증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경우의 가지수를 하나하나씩 제거해서 아주 면밀하게 세밀하게 진단을 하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이런 진단 어떤 과정 없이 제가 어지럼증이 있는데 딱 보니까 이 사람 이거 뇌종양이다, 또는 이 사람 뭔가 지금 뇌혈관 질환이다, 빨리 이 두개골 열어서 이제 수술해야 한다. 그래서 이제 두개골 열어서 뇌수술을 했습니다. 근데 열어보니까 뇌에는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의사가 계속 고집하는 겁니다. 일단 봉합을 하고 뭔가는 우리가 다 찾아내지 못한 뭔가가 있을 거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또 그러면 한번 항암제를 한번 써보자. 이게 뇌종양이 있으니까 항암제를 한번 써보자. 그래서 항암제를 또 썼다고 보십시오. 뭐 세상에 이런 의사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아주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문제는 지금 귀 여기에 좀 항생제 좀 쓴다든지 한 2주 정도 이렇게 좀 차분히 안정을 취하면 나을 수 있는 병을 뇌수술을 해놓고 그것도 안 되니까 이제 항암제를 쓰고 그러면 사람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 없는 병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 사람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 적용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특히 자기에게는 굉장히 이제 어떤 관대하죠. 내가 이런 어떤 뭐 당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는 뭔가 합리화할 수도 있고 정당할 수도 있는데 꼭 다른 사람에게 야박합니다. 이 말씀의 원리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야박하게 제대로 진단도 하지 않고 너가 이런 이런 증상이 있는데 너는 이런 이런 죄 때문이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해. 그래서 그냥 처방을 너무 성급하게 내리는 것이죠. 이것은 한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큰 상처를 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욥기의 말씀을 우리가 깊게 다시 한번 새겨야만 합니다. 우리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꼭 죄만으로 발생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인과응보도 맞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벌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 사단이 우리를 유혹할 때 그것을 버티는 과정에서 받는 고난이 있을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할 때 이 시련을 주시고 그리고 연단의 과정에서 받는 고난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고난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처방이 나와야만 합니다. 만약에 이게 시련과 테스트, 믿음의 연단이라고 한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의지하면서 하나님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이렇게 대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모든 것을 다 죄로 몰아붙여서 죄를 회개한다. 그래서 없는 죄 생각해봐, 짜내봐, 무조건 짜내. 그래서 그냥 이제 나중에는 자기가 뭔가 별로 지은 죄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이런 아픔이 있고 이런 질병이 있으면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뭔가 죄를 졌는데 죄 용서해 주십시오. 이것은 오히려 더 깊은 마음의 병을 만들어냅니다. 제가 회개해서는 안 된다, 지금 이걸 얘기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어떤 질병에 대해서는, 어떤 고난에 대해서는 정말 회개가 답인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의 신앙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한 연단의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잘 참아내야만 합니다. 하나님 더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이 궁핍 속에서도, 이 결핍 속에서도, 이 고난 속에서도 제가 하나님 배신하지 않게 하옵소서. 혹이라도 제 입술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너무 힘이 듭니다. 참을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용기 주시고 지혜 주십시오. 그렇게 나아갈 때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욥기의 말씀을 우리가 잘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있는 고난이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며 제대로 진단하고 처방하여서 잘 치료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바른 진단 속에서 바른 처방이 나와야 정말 영과 육이 잘 회복될 수 있다는 귀한 말씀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정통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사람에 대한 이해와 또 이 사회와 상황에 대한 이해가 우리에게 있게 해주시고 또 그 모든 것에 대한 긍휼의 마음, 공감의 마음들이 또 우리 안에 있게 해주시사 이 말씀으로 사람과 사회를 치료해 나가는 이 귀한 사역을 우리가 정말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저희들에게 함께 하시며 위로하시며 정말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정말 사랑과 은혜를 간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우리 삶이 결코 정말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다 압니다. 저 역시도 넘어야 할 고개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의지하면서 우리 모두 잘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